안녕하세요. 매일 미국 주식 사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칠일입니다. 음, 다우는 영 점 사 퍼센트, 나스닥은 거의 한 일 퍼센트 오르네요. 어, 갑자기 얘기하는 사이에 팍팍 오르고 있어요. <laughs> 빨리 사야 되나? 아, 미친듯이 오르고 있어요. 나스닥 팔천칠백이에요. 이제 조만간 다시 구천팔백 가겠어요. 와, 어떻게 이렇게 오를 수가 있지? 야, 정말 신기해. 주식은 알 수가 없어요. 이때 그 여기 요쯤 됐을 때, 여기 이렇게 됐을 때, 하, 인버스 많이 탔을 것 같은데, 그죠? 아, 별의별 일들이 다 일어나요. 뭐 유가도 마이너스, 선물 마이너스로 가고, 뭐 별의별 일들이 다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음, 오늘은 근데 또 많이들 오르더라고요. 막상 살 게 많지는 않고, 제가 갖고 있는 이제 종목의 배당금을 총 다 모아보면 일 년에 이천삼백칠 달러 눌러보면, 음, 와, 정말 힘들게 올라가고 <laughs> 있습니다. 힘들게. 아, 여기 원래 이렇게 쭉 돼서 한 계획대로라면은 이천오백 달러 정도 지금 갔어야 되는데, 하, 확 깎였어요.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아, 이 에이피엘디가 배당금을 중지한 게 너무 커요. 에이피엘디. 아, 참. 그리고 제가 요즘에 집중해서 사고 있는, 음, 종목들. 하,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laughs> 얘네들만 보면 한 삼 점 삼 퍼센트 정도 되네요, 수익률이. 근데 전체로는 제가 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돼요. 그러니까 저도 그, 이 바닥에서도 계속 모아서 샀는데도 이렇게 수익률이 좋지가 않아요. 물론 그 집중 투자하셨다가 리츠 같은데 집중 투자하신 분들은 수익률이 지금도 많이 힘드실 것 같긴 한데, 뭐 지금 다 비슷비슷하죠. 근데 바닥에서 잡아서 바닥에서 이제 이쯤에서 많이 투자하신 분은 지금 수익률이 좋겠죠. 저는 근데 그렇게 부럽진 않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다행이지, 만약에 또 이렇게 됐었으면은 그분들도 마음고생이 심했을 거고, 하, 저는 그런 마음고생을 감당할 자신이 없습니다. <laughs> 지금 얼마나 편해요. <laughs> 마이너스 십 퍼센트든 그때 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 갔었나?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까지 갔었나? 뭐 물론 갔다 왔지만 그래도 뭐 지금 다시 어느 정도 회복됐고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구나 지금.
그리고 배당금은 꼬박꼬박 나오고 있고, 물론 다섯 개 종목은 <laughs> 배당을 이제 없앴지만 <laughs> 그래도 꼬박꼬박 잘 나오고 있고, 뭐 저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지금. 음, 근데 이거를 사고 싶은데 제가, 아, 내 엔비디아가 여기 빠졌구나. 하, 엔비디아를 사고 싶은데 못 사서 그게 너무 아쉬워요. 그리고 아, 이 마이크로소프트를 더 사고 싶은데 비싸서 손이 안 나가니까 계속 못 사고 있는 제 자신이 너무 비참합니다. <laughs> 그때 떨어졌을 때 왜 이거 안 샀지? 아, 진짜 에이엠티도 너무 많이 오르고, 아, 사고 싶은 건 많은데 오늘은 그냥 코카콜라나 살게요. 어? 뭐야, 아까 코카콜라 떨어지는 것 같았는데? 아, 또 오르나? 이티에프는 살 게 없어요. 엑스엘이는 에너지주들은 뭐 건너뛰고, 엑스엘케이, 엑스엘케이 저 이제 대신에 에스피와이지를 사죠. 야, 사십 달러 넘었네. 아, 다시 꼭대기로 가네요. 에스피와이지 떠나보내겠습니다. <laughs> 에스피와이지는 이제 당분간은 에스피와이지는 빼고 펩시 아니면 코크 사면 되겠네요, 오늘. 왜냐면 얘네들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아, 저 그 간혹 제가 무슨 주식을 잘할 거라고 생각해서 <laughs> 그런 분들은 없겠지만 혹시라도 정말 유튜브에 영상을 올린다 그래서 제가 주식을 잘한다고 생각해서 저를 혹시라도 따라서 하시는 분이 있으면 정말 그거 오산입니다. <laughs> 저 정말 주식이란 거를 잘 몰라요. 저 종목도 잘 모르고 진짜 뭐 하는지도 모르는데 막 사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아, 정말 그럼 너무 그 제가 미안해지는 경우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진짜 요즘에는 조금 공부 좀 하고 있어요. 뭐 재무제표 책들도 여러 권 사서 이제 더 공부하고 있고, 조금 더 알찬 정보들을, 원래 영상의 시작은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이제 스트레스 해소 겸, 내 스트레스 해소 겸 그냥 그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아무, 그냥 마음에 드는 거 모으자 이런 생각으로 하고, 뭐 공부하거나 스트레스 받거나 그럴 생각은 없었는데, 아, 그런 글들도 좀 보고 하니까 이거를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입장에서는 조금 책임감도 생기고, 아, 나도 맨날 헛소리만 <laughs> 하지 말고 좀 보는 사람들한테 유익한 그런 얘기도 좀 많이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요즘에는 시간 날 때마다 조금 조금씩 공부도 하고 책도 보고 그러고 있습니다. 물론 <laughs> 그런다고 해서 집중이 잘 되진 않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슬근슬근 보고 있는데 언젠가는 또 그렇게 공부했던 거 정말 주식을 처음 시작하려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은 같이 공유도 하고 얘기도 하고, 또 고수인 분들도 많으니까 그런 분들이 좀 첨삭 좀 해주고 그러면은 같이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얘기 왜 하지? <laughs> 또다시 코카콜라, 코카콜라는 하나 사야 되겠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따라사도 <laughs> 욕먹지 않을 종목들로 좀 살려고 생각 중입니다. 아, 옛날에는 그냥 막 샀는데 하, 정말 그러면 안 되겠어요. 이 또 이거 코카콜라는 왜 사려고 그러냐면은 아무래도 소비주고, 제가 오늘 이거 <laughs> 전 진짜 이베스트랑 전혀 아무 상관도 없는 사람이에요. 진짜 <laughs> 아무 상관도 없는데 거기 홈페이지 들어가 봤더니 그래도 뭐 정보 얻을 거 없나 그랬더니 이런 게 떠 있더라고요. 위클리 에스앤피 오백. 그래서 아, 이거 해도 되는 건지 모르겠네. 여기서 발췌한 거고, 우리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랑 이름이 똑같으신 분이 그 발표하신 것 같아요. 쓰, 그 내놓은 것 같은데 실적 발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인텔 보려다가 <laughs> 실적 발표 안 읽었, 어려서 안 읽었는데 여기 대충 써 있더라고요. 잘 안 보이시죠? 이거 글씨가 작아서. 어, 매출이 증가했다. 그래서 피씨 수요도 높아지고 판매량 증가했다. 긍정적으로 했다. 그래서 뭐 괜찮다. 그러니까 괜찮은 내용 같아요. 작년에 비해서 이피에스도 육십이 퍼센트나 상승하고, 와, 어마어마해요, 인텔. 그리고 어, <laughs> 이거 뭐야? 에이티앤티랑 버라이즌도 있, 있고 코카콜라, 요거를 좀 제가 보고 오늘 코카콜라 살 생각하는데 매출액은 작년에 비해서 육 점 팔 퍼센트 늘었고, 음, 코비드 십구로 인해서 이커머스, 그러니까 인터넷으로 주문하는 게 좀 성장을 했나 봐요. 두 배나 거-, 증가됐대요. 어, 코카콜라가 인터넷으로 주문하는 것도 있나? 인터넷으로 주문해서 코카콜라 먹는 건가?
어, 뭐 아무튼 그리고 근데 사월 초부터는 글로벌 판매량이 엄청 감소했어요. 감소하고 음, bottling investment, 병? 보틀이 병 아니에요? 병? 병 투자? <laughs> 병 투자? 뭐, 뭔지 모르겠네. 글로벌 벤처. 음, 그래서 어, 라틴 아메리카나 북미에서는 올라가고 이런 데서는 떨어지고 이피에스는 작년에 비해서 올라가고 그래서 현재 공급망, 현지 공급망을 갖추고 있다. 그래서 많은 문제들이 해결될 거다. 타격을 줄 거다. 실적에는. 그래도 코카콜라는 먹어야 되니까 먹어야죠. 아니 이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바이러스가 <laughs> 무서워도 뭐 햄버거랑 피자는 먹을 거 아니에요. 햄버거랑 피자 먹을 때 콜라 없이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이 세상 사람들 중에 뭐 그거 뭐 물이랑 같이 먹나? <laughs> 콜라랑 먹어야지. 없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뭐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죠. 치킨 먹을 때도 콜라 먹어야지. 뭐 햄버거, 피자, 또 뭐 있냐? 아, 삼겹살 먹을 때도 먹나? <laughs> 소주를 먹지, 삼겹살 먹을 때. 아무튼 콜라는 먹어야죠. 펩시도 사야 되는데 펩시는 아, 전 펩시에 손이 잘 안 가져요. 펩시 지금 저한테 몇 프로인가 한번 봐야 돼요. 펩시 저도 갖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수익률이 좀 코카콜라보다는 어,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얘보단 그래도 코카콜라가 난 것 같아서 계속 주구장창 코카콜라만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주구장창 진짜 아 이거 너무 편애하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많이 모아서 오늘 에스피와이지도 하나 사야 되겠어요. <laughs> 에스피와이지 일단 하나 사고 얘 하나 사고 시작해야 되겠다. <laughs> 에스피와이지 진짜 너무 저는 너무 사랑스러워요. 얘. 아 계속 사고 싶어. 에스피와이지 사십 점 오 일. 콜, 코카콜라 사겠다고 계속 떠들어 놓고서 에스피와이지 <laughs> 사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코카콜라 좋아. 아 오르네요. 많이 오르지만 사십육 달러면 저는 나, 나쁘지 않은 가격 같아요. 그러니까 아, 스타벅스. 하, 내가 왜 스타벅스를 안, 무시하고 있었을까? 안 되겠다. 스타벅스도 그 초집중으로 올려야 되겠어요. 너무 스타벅스를 무시했어요, 제가. 아, 코카콜라 사십오니까 네 개 사면 되겠네요. 뭐야, 네 개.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음, 사십오 점 구오에 네 개 사줬고, 그리고 에스피와이지 하나 사고. 하, 내가 이 스타벅스, 스타벅스를 여기로 좀 올려야 되겠어요. 아, 스타벅스. 스타벅스 올리고, 음, 나머지 뺄 게 없어요. 스타벅스 좀 올리고 몇 개 그 승급, 승급전 <laughs> 좀 치러야 되겠어요. <laughs> 일 구 돼서 좀 올려야지. 아, 너무 집-, 그 이상 계속 집중해서만 사니까, 음, 올릴 만한 애들. 아, 아이비엠. 아, 얘도 올리고 싶은데 이렇게 아무나 받아줄 순 없죠. <laughs> 아무나 받아줄 순 없고. 아, 맥도날드. 하, 엔비디아 올리고 싶은데 백십 퍼센트도 <laughs> 올라갔고. 야, 얘 진짜 미친듯이 오르네요. 아, 스타벅스는 올려야 되겠다. 스타벅스 올리고. 아, 이러니까 또 다 받네. 아, 뭐를 올리지? 켈로그? 아, 아니야. 한 끝이 모자라요. <laughs> 켈로그 같은 거. 한 끝이 좀 모자란 느낌. 아, 엔비디아 올려야 되는데 얘 비싸서 쳐다보기가 싫어요. <laughs> 스타벅스나 올려야 되겠다, 나중에. 스타벅스 올리고, 아, 아, 큐에스알. 코카콜라는 한번 그 대충 훑어보고, 음, 이거 말고 코카콜라 그거 나왔더라고요. 페이퍼가 여기에 나왔더라고요. 음, 여기서 케이오 됐다. 한글.
음, 사월 이십사일 날 나온 따끈따끈한 페이퍼입니다. 홈 채널 약세에도 불구하고 배당 우선순위를 계속 유지할 것입니다. 음, 나랑 생각이 아주 비슷하군요. <laughs> 코카콜라는, 어, 계속 배당금 인상을 발표했다. 사월 이십일일에 배당에 대한 약속을 재확인했다. 음, 그렇구나. 대단한 회사예요, 진짜. 와, 그쵸. 이런 경기장 이런 데서 콜라 못 먹으니까 아무래도 좀 감소하겠죠. 음, 그렇구나. 몇 달 안에 개선될 것으로 예상된다. 음, 그렇구나. 음, 중국 보니까 괜찮아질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나 봐요. 그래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세상이 언제 정상으로 돌아올지, 정상이 어떻게 보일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코카콜라는 앞으로 몇 년 동안 힘을 유지하고 보수적 퇴직자 포트폴리오에서 주식을 계속 보유할 것입니다. 미지수는 여전히 많지만 백삼십사 년이 넘는 사업기간 동안 우리는 군사, 경제, 전염병과 같은 많은 위기를 겪었으며 코카콜라 회사는 항상 결국 강세를 보였습니다. 아주 비장해요. <laughs> 무슨 전쟁 나가는 느낌으로. 와, 아주 비장해요. 승리할 것이다. 뭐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예, 역시 사길 잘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